김수미 님이 레고 시세를 많이 다뤄달라고
네네. 아, 시세요?
아, 시세.
하셨습니다. 네. 음.
크롬 번역기 돌렸더니 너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만 하고 그래갖고 영어 공부를 막 일일이 하고 있어요.
<laughs> 음. 아, 네.
닉네임 브리가제님이 오페라하우스 시세를 알려달라.
아.
시세는 어디서 검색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릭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첫 번째 브릭뉴스부터 갈게요. <laughs> 칠월이 넘었잖아요. 이제 후반기, 후반기 제품이 만번대 미키마우스랑 크로코다일 기차를 기점으로 출시되기 시작했어요.
어, 벌써.
그날 칠월 일일 날 넘어갈 때 정말 사려고 이제 누워 있었는데 와, 열두 시 못 버티고 자버렸어요.
네.
나이가, 나이가 먹으니까 미키 미니가 먼저 일품이 뜨고 그 다음에 크로코다일은 되게 오래 갈 줄 알았어요.
<laughs> 기차.
근데 오히려 크로코다일은 빨리 없어졌고 미키
음.
어,
미니는 아직도 있잖아요. 지금 지금 칠월 육일이죠?
그쵸.
예.
심지어 프로모션도 아직 그대로 있어요.
전 미키미니 오래 갈 것 같았어요.
아.
아, 저는 크로코다일 기차를 사실 요새 사람들은 레고를, 아니, 그러니까 기차를 별로 많이 안 하시잖아요.
음, 아, 그런가요?
그래갖고, 예, 그래갖고 기차는 그렇게 오래 빨리 빨리 떨어질지 몰랐어요. 많이 그래서 안 갖고 왔을까?
음.
저도 이제 기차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박스 아트부터 조금 끌리더라고요.
아, 박스 아트 멋있죠.
음, 되게 서부,
네.
예.
서부스럽고 이쁘죠.
네네네.
기차 자체도 되게 좀 예뻤어요.
음. 예.
음.
지금 멕시코 공장이 아직도 중단돼 있는 것 같아요.
어.
미국 공홈에 있는 제품들이 단종 제품, 아니, 일시 품절 제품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국이라든지 아, 아시아에 있는, 아시아 유럽에 가야 될 제품이 지금 미국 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바라쿠다라든지 그게 많이 풀릴 때쯤 됐는데도 계속 지금 더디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
기차도 원래 더 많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빨리 단종된 느낌이고, 부족한 현상은 한동안 지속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제가 밴딩끈을 풀어버렸어요. 아, 근데 저는 그게 뭐 안 되겠더라고요.
잘랐어요.
잘라, 잘랐습니다, 저는.
잘랐어요, 그냥. 아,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박스 아트가 더 예쁘네요.
네.
예쁘네요.
어, 그쵸. 요새 요즘 박, 검정색 박스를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신발 표현도 너무 예쁘고 카메라 너무 멋져요.
음. 굉장히 앤티크하네요.
기타가 성냥갑 기타? 와, 꽤나 높고 크네요. 예, 말씀.
어, 한 마리가.
조립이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생각보다 꾸삐님이요.
음, 그러면
<laughs>
아.
아, 꾸삐님 보고 왔습니까?
아, 꾸삐님, 꾸삐님.
보고 왔습니다.
이 자식이 먼저 받아서 부럽습니다.
어이.
저희, 저희도 지원품 받고 싶어요.
어, 이 자식이라뇨.
<laughs>
지원품 받았는지는 모르겠고
꾸삐님한테.
네.
꾸꾸꾸꾸 삐삐.
영상을 봤는데 보통 보면은 이제 재미없는 조립 같은 경우 이제 단순 반복 이런, 이런 게 보통 재미없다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파츠가 다 이렇게 나눠, 따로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음.
음, 음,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조립해가는 과정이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프라모델 같겠다.
미키 다리를 보니까 거의 뭐 그거로 돼 있네요.
오.
항 그거 뭐지? 바스켓? 그
네, 바스켓.
음.
배에 들어가는 바스켓처럼 바스켓이 돼 있고, 꽃 뿌리기 굉장히 이쁩니다.
네.
미니가 들고 있는 꽃. 와, 이거는 정말 예쁘고, 치마가 이게 프린팅인 것 같아요.
음.
브리케즈에도 이런 프린팅이 있죠.
아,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이 코가 뭐 같아요? 어떤 브릭 같아요?
코요?
네, 우주인 모자. 그 레이저
아.
아,
모자 있잖아요.
음, 여기, 여기 있는 거.
아, 아, 이거 모자, 이게 굉장히 크네.
그쵸?
모자브릭, 이게, 이게 조그만 원통브릭이 아니라, 음, 신기했던 게 미니가 약간 하이를 신어갖고 발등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
그치, 그치. 사이즈가. 네.
얘가 진짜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예, 이거까지, 여기 보시면, 예, 예, 발등이 이게
오, 그러네요.
어, 표현이 잘 돼 있네요.
뒤에 보면은 만화가 이렇게 돼 있죠?
진짜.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이제 전시할 제품은 그거네요. 이거 보니까 이 배가 있네요.
아, 같이 살아.
그, 그 뭐지?
증기선 윌리.
네, 증기, 증기선 밀이랑 같이 살아.
증기선, 증기선 윌리. 예, 미키미니 관련 제품들이 이제 슬슬 나오고, 이거, 이 제품은 제가 저번에도 얘기를 했, 했는지 모르지만 피규어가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면 굉장히 큰 피규어고 가격이 비싸요, 실제로도 미키미니.
음.
근데 이거는 레고는 이 정도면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다.
어,
음.
그런, 그런 미니 디즈니 모으시는 분들을 따지면 비싼 편은 아니다.
어.
그리고 박스 자체가 그거 크기잖아요. 지금 modular 크기 거의, 그죠?
그쵸.
그러니까 뭐 가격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와서 보면, 또 나와서 보면.
어,
예, 예.
<laughs> 설득당했습니까?
네, 아, 이제는 이제, 왜냐면 내가 샀으니까 이제 올라야죠, 가격이.
<laughs> 살려면 지금 사야죠. 프로모션 있을 때.
아, 프로모션 좀 애매한데, 지금.
애매하긴 하죠, 솔직히.
프로모션이 뭐죠, 지금?
열두 가지 만들 수
열두 가지 만들 수 있는 건데.
아,
있는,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아, 진짜요?
네.
아,
크리에이터 같이.
예.
굉장히 애매하네요.
예.
애매하죠.
밀레니엄 팔콘을 이때 살 걸 그랬어요. 그거라도 할게.
<laughs>
제프님이 리뷰를 해주기로 했어요.
마이뮤지엄 티비에서 볼 수 있겠네요.
마이뮤지엄 티비에서 견제 많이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자기네 방 빼라고 힘들어 죽겠어요,
사실인가요?
오!
지금. 인기 많는 것도 죄인가요? <laughs>
<laughs> 밑에 미키마우스 사인하고 미니마우스 사인하고 글씨체가 달라요.
근데 누구, 누가 합니-, 아, 누가 했습니까, 이거 사인을?
얘는 이거 미키가 있고요. 얘는 미니가 있잖아요.
아, 얘네 글씨 쓸 줄 압니까?
어, 그럼요.
<laughs> 아, 똑똑하네.
근데 글씨체가 달라요. 필적이 다릅니다. 남자 글씨, 여자 글씨.
어, 그런 디테일까지.
음, 이게 손이 자동차 머리네. 조그만 자동차 머리.
어, 그러게요. 이야.
아,
예. 저희한테 기대하는 게 사람들이 이런 건 아니잖아요.
김수미 님이 레고 시세를 많이 다뤄달라고
네네. 아, 시세요?
아, 시세.
하시네요. 네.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어, 음.
크롬 번역기 돌렸더니 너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만 하고, 그래갖고 영어 공부를 막 일일이 하고 있어요.
<laughs> 음. 아.
닉네임 브리가제님이 오페라하우스 시세를 알려달라.
아.
시세는 어디서 검색하세요?
브릭동네에서 가장 많이
아, 장터에서.
브릭동네.
보고, 네, 근데 브릭동네는 소-, 솔직히 조금 더 싸게 올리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새는 모르겠, 요새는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좀 그랬었어요.
아, 그, 그 카페마다도 조금씩 이제 장터 성격이 조금씩 다르죠?
네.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동네 보고 그 다음에 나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음.
보통 그 선에서 끝내는데 이제
네.
아.
더 필요하면 이제 중고나라?
아, 잘 됐다. 브릭동네에서 오페라하우스 시세 좀 한번 일공이삼사입니다. 제가 검색 안 하는 곳은 토이포커스입니다. 토이포커스에서는 감히 제가 핸드폰 꺼내서 검색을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아, 이사님이 째려보고 계시나요?
시세를요. 그러니까, 아, 아니면 그런 건 아닌데 괜히 미안하더라고요. 괜히 그냥 거기서 그냥 사야 될 것 같은.
아.
가장 최근에 올라왔던 게 그 부동 장터 한번 이제 예, 온라인 장터 했을 때 오페라하우스 해외판으로 이십만 원에 올라왔었네요.
응. 어, 아, 온라인 장터 있었다 그랬죠? 예.
상태 중상급.
이십만 원. 아, 정말 대박이네 그거.
이거 되게 싼 거죠?
싼 거죠.
싸죠.
아, 그거는 좀 시대라고 볼 수 없고 저희 같은 사람들이고
예. 그쵸.
던, 그냥 던지기?
그거 던지기죠 그거.
아.
다른 글에 하나 더 있는데 미개봉 이십일만 원,
네. 야, 진짜.
오.
이십삼만 원, 이십만 원대 초반에서 뭐 비-, 조금 비싸면 중반 요, 요 시세 같아요 최근에.
음, 우리나라에서는 랜드마크라고 불리는 제품들을 따지면 일공일팔구 타지마할, 이일사 타워브릿지, 일공이삼사 오페라하우스, 이오삼 빅벤, 다시 나온 타지마할, <laughs> 그리고 아, 브릭셋 기준으로는 올드 트래포드 이거 이 제품 이게 뭐 랜드마크로 돼 있는데 이거는 사실 진짜 뭐 모르겠고,
음. 네. 어, 그런가요?
저게 어떻게 랜드마크지? 저거는 랜드마크라고 하기엔
음.
하긴 근데 빅벤 이후로 랜드마크 건물 나오진 않았어요 또. 그래서 저거로 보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브릭셋이 제일 사실 정확하다고 보거든요.
브릭셋.
브릭링크, 브릭링크는 그 sculp, 이게 브릭링크는 sculpture로 돼 있는데 거기는 진짜 여러 개가 돼 있고, 그러니까 브릭셋을 보면은 이렇게 기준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제품 진짜 싼 편입니다.
그렇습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오페라하우스, 타워브릿지, 타지마할, 빅벤 우리나라처럼 싼 데가 없어요 지금.
그쵸.
예, 예, 예.
어.
타워브릿지 같은 경우는 완전히 진짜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
아, 다시 한번 봐요. 타워브릿지는 지금 어느 정도 하나요?
최근에요. 타워브릿지 이십만 원대 들어온 것 같, 안착한 것 같은데요?
어?
아, 왜냐, 왜냐면 이거 이인용 씨 인용 브릭이라고 임스 영향도 있습니다.
음.
아, 네.
왜냐면은 거기에 modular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걸로 공룡, 공룡박물관
그쵸, 그쵸.
음.
맞죠?
네, 맞아요.
자연사박물관 그거 만들 수 있는데 그게 되게 이뻐요 생각보다 또.
한 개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타워브릿지 온 세트 하나로만 딱 만듭니다.
하나로.
예, 예.
네.
아.
그분이 이제 그분 거 나중에 리뷰 한번 할 건데 타워브릿지가 지금 브릭링크에는 저렴한 편이 삼십팔만 원입니다. 지금 양 많은 사람은 뭐 사십만 원이 넘고요.
아, 그래요?
양 많은 사람은 보통 평균 시세가 삼십오 이상입니다 지금.
오. 이게 지금 코로나 특수인가요? 아니면
아닌 것 같아요. 그 옛날부터 좀 우리나라가
왜냐면 지금 이건 단종됐으니까 신제품들은 뭐 시간이 갈수록 사라질 거, 다른 거부터는 주르륵 올라와서 사라질 거고, 우리나라가 지금 이십만 원대 아마 갔을 걸로 예상해요.
어. 그쵸, 그쵸. 아. 음흠.
스타워즈 같은 것도 미국에서는 인기 많잖아요.
그쵸,
많습니다.
근데
그쵸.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약간 안 좋게 말하면 천대받는 제품군 중에 하나예요.
내가 제가 스타워즈 특집을 하려고 했던 건 뭐냐면은 올해 초에 요다가 나왔었어요.
아, 네.
요다.
요다 나왔죠?
음.
우리나라에서 나 그거 리뷰한 사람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거 못 봤어. 나 진짜 중고나라에 나는 요다 리뷰하는데 근데 제품이 없, 없습니다 지금.
어.
맞아요.
전국에 다 없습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수량 자체가 많이 안 풀렸나?
수량 자체도 많이 안 풀린 데다가 제가 봤을 때는
어.
공홈에는 많이 살아있던데.
공홈이 없습니다.
지금 없어요?
고금 없습니다.
어.
그게 지금 미국으로 가지 않았을까? 요다가
음.
근데 그, 그런 거 들은 것 같아요.
포스와 함께.
우리나라 장터에 잠복해 있는 외국인들이 있대요.
네. 아.
그래서 걔네들이 중고나라 검색할 줄 아는 애들.
아, 제일 놀라운 건 빅벤입니다.
빅벤이 왜요?
빅벤 우리나라에 인기도 없고 막 할인, 할인 품목이었잖아요.
네.
이게 브릭링크 사백오십 달러입니다.
오.
나 이거 브릭 빅벤에서 우리나라 봤더니 우리나라 그래 싸더라고요. 내가 정말 우리나라 이거 랜드마크, 랜드마크라고 하기엔 뭐 웃기지만 랜드마크 쪽은 우리나라 정말 해제 가격입니다.
음. 아.
오페라도 오백 달러예요 지금.
많이 떴네요.
브릭링크요.
오백이요?
오백 달러예요.
와.
<laughs>
듣발이 <laughs> 출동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내가 브릭, 내가 그래서 이거 브릭, 브릭동네 정말 가입돼 있으면 정말 전 다 샀을 거예요. 정말 나올, 나오는 거 주자마자.
어, 나스닥 진출해야겠네요.
예, 예.
나스닥 가야겠네.
왜냐면 복원이 되냐 안 되냐로 이거 랜드마크 가격 예전에 따졌었거든요.
음, 그쵸, 그쵸.
에펠탑은 복원이 됐었어요. 육십만 원대.
네.
근데도 이제 미스박 그거 있고 미-, 인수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뭐 백만 원 넘었었잖아요. 근데 지금 백만 원 정도는 매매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미스박이.
오.
미스박이?
네.
진,
백이십만 원에서 넘지는 않았어요.
아, 진짜요?
예, 예. 근데 외국 이거는 뭐 거기 브릭, 브릭링크는 따져보면, 왜냐면 여기는 가격이 엄청 비쌀 겁니다.
음,
왜냐면은 박스가 자체가 많지, 많지는 않을 거니까.
그쵸. 나온 지가 얼마, 얼만데 지금.
예, 타지마할은 뭐 보지도 않았고요. 마이뮤지엄은 피피지 하잖아요. Price per gram.
Price per gram. 네.
얘는 피피피가 있어요, 실제로. Piece per price입니다. 타지마할 일공일팔구가 오 점 일 센트였거든요. 똑같은 거 하나 추가돼서 타지마할이 육 점 이 센트로 확 올랐습니다.
음.
어.
아,
자기들이 피를 받는 거죠. 피를 회수했습니다. 레고, 레고사에서 피를 회수했어요.
음,
지금 진성 수집가, 박스 수집가 아니고서는 일공이오육으로 완벽하게 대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쵸.
그쵸.
이거는 가격을 볼다, 볼, 볼, 볼 필요 없다 치면 지금 랜드마크로 볼 건 잘 들으십시오.
솔직히. 음,
타워브릿지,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빅벤, 올드 트래포드는 좀 논의를 하고 타지마할 두 개 빼고 올드 트래포드 빼고 에펠탑은 뭐 뺍시다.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한국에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건 타워브릿지, 오페라하우스, 빅벤인데 외국에서 이걸 싸게 살 수 있냐?
음.
절대 없습니다.
어.
외국에서 싸게 살 수 있는 건 오로지 레핀. <laughs> 레핀은 그리고 오페라하우스가 잘 나오지도 않았어요. 이게 오페라하우스가 처음에 무, 문제가 많았던 게 이게 브릭 자체가 너무 기괴한 게 많아갖고 이거는 뭐 레고사에서 남냐 안 남냐 막 그런 얘기까지 왔었던
아.
어,
제품이에요. 호주에서 어땠습니까? 오페라하우스?
많이 팔렸나요?
많이 팔렸죠.
오.
저도 오페라하우스 호주에서 산 게 몇 개 있어요.
호주에, 아, 존 파커님.
예, 존 파커님한테 몇 개 했어요.
저도 도쿄에서 하나 샀습니다.
김포공항 직거래 신화죠? 이분이 그, 그 클릭브릭, 예, 예, 클릭브릭 그, 그 체험하는 데잖아요, 거기.
클릭브릭. 어, 클릭브릭 오랜만에 듣는다. 음, 그쵸, 그쵸.
거기서 오페라하우스 할인했었어요.
어.
근데 오페라하우스 박스 자체가 캐리어 한가득이거든요. 그래갖고 안 되겠다 해갖고 중고나라 바로 올렸습니다. 중고나라 바로 해서 비행기 오는 시간 맞춰서 직거래 얼마. 아, 성공시켰죠 또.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예, 이 정도는 돼야지
아니, 근데,
야.
파리 유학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근데,
<laughs> 예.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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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중고, 중고나라에서 만나요?
어, 어. 중고나라에서 만날 그 예, 십, 일공이삼사 오페라 하우스인데 페리스 휠을 타게 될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일공이삼사. 예. 일요일 열 시에 김포공항에서. <laughs> 타워, 타워브릿지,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빅벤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쌉니다. 정말
음.
어.
만들고 싶으면 빨리 사서 하나씩 만드세요. 오늘 이거는 내일은 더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브릭티비가 나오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렇기도 하고 한국 외국이 비싸니까 외국보다 싸야지, 브릭링크보다 우리나라가 비싸야지 왜 외국에서 살 거 아니에요.
음.
이거는 절대적으로 쌉니다. 정말 너무너무 쌉니다, 한국이. 그러니까 타워브릿지, 시드니 오페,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빅벤은 정말 하나씩 사다가 이거 지금 modular 것밖에 안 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음.
그쵸?
이걸 만드셔서 하나씩 진열 마이뮤지엄 장식장에 하나씩 이렇게 놓으시면, 예.
네. 아, 진현은 마이뮤지엄?
그쵸.
이거는 다른데, 예, 이런 건 딴 데 들어가지 않아요, 장식장에.
저, 좀 카메라 좀 보고 말씀해 주실래요?
마이뮤지엄 장식장에 딱딱 들어가니까.
<laughs> 어, 대통령 안 들어가나요?
예?
대통령.
대돌프 들어가는데 옆으로 놔야 돼요.
네.
<laughs> 예.
<laughs>
예.
아.
그러니까 뭐 많이 사라는 건 아니고 재미로 이거 너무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예쁜 제품은 없어요, 사실은요.
음. 해자 가격에 장만해라.
예, 그렇습니다.
네.
modular 사는 이거 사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타워브릿지 옆에 빅벤 딱 놓으면, 아, 영국 뭐 갈 필요가 있나요? 지금 코로나 시대?
<laughs>
뭐 영국이죠. 런던아이 하나 갖다 놓으면 바로 그냥 영국이 되는 거죠, 거기가.
어. 어, 런던아이도 있어요, 레고도?
그게 런던아이 옆에 뭐 그거 갖다 놓아야죠.
대관람차?
예, 대관람차.
<laughs>
대관람차 구입 문의는 마이뮤지엄에서. 그리고 자매품 올드 트래포드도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올드 트래포드는 제가 봤을 때는 세일, 내년부터 세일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거는.
음.
전 미국 같은 미국에서 인기 참 없을 것 같은데 미국 사람들은 추- 예, 축구 안 좋아, 사커 안 좋아하잖아요.
축구 안 좋아하잖아요.
영국이나 좋아하겠죠?
예.
어, 자유신상?
아, 저거 삼사오공 자유여신상은 sculpture로 분류되어 있는데 저것도 랜드마크라고 하긴 한데 저거는 뭐 이미 우주로 날아가 있어서 가격이 좀 가격을 말할 수가 없죠.
음, 많이 비싸죠?
아! 저거 사실 제가 조금 자랑할 게 있습니다. 저거 삼사오공 밑에 이렇게 보통 요새는 베이스를 다 같이 놨잖아요.
그쵸, 그쵸.
저거 대한민국 일 호 베이스가 저 때문에 퍼진 겁니다.
네. 어, 어떡해요?
영, 영국 영어 선생님이 마크라고, 예, 예, 한국에 없을 때 처음에 진열장을 납품하고 놀러 몇 번 갔었거든요.
마크님, 네네네.
근데 갈 때마다 이베이에서 그걸 담았다 놨다.
음.
저거 임스만 팔았었거든요.
아.
담았다 놨다 담았다. 이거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이게 너무 갖고 싶은데 그래서 좀 위에 건 있어요. 또 없대. 삼사오공이 없대요. 또 위에가 너무 이쁘니까 그래갖고 저걸 담았다 놨다 하더라고요.
<laughs> 없는데 밑에 그 받침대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또 옛날에 황제시찰 모으셨던 포즈클라님이라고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당장 지르시잖아요.
음, 어.
그래서 사갖고 그게 대한민국 일 호가 됐습니다. 그게 또 중고로서 저거, 저기 와 있습니다.
아, 대박. 아.
<laughs>
돌고 돌아서.
예, 예, 예.
마크님은 그래서 구했나요, 결국?
마크님 안 샀습니다.
아.
안 그래 다음에 그 마크 막 얘기 나온 김에 그 카페를 한번 가서 밥도 먹고 레고 이야기도 한번 하고 오려고 그러면 메시지 주고받고 있어요.
음. 아. 아, 그렇습니까?
그분이 영어로 보내면 저는 한국말로 보냅니다.
아, 좋네요.
그러면 서로 더 알아듣고 이렇게 하고
음. 그쵸, 그쵸.
그럼요.
있으니까.
여긴 한국이니까요.
예, 여기 한국입니다.
예.
한국말 엄청 잘합니다. 또 가면.
음.
저 밑에 창작이 미, 중국에서 또 나왔어요, 나중에.
네. 아, 레피노도?
아.
레핀으로 나왔습니다.
아.
창작한 사람이 브라질 사람이거든요.
아.
포지클란한테 메일을 보냈대요.
뭐라고요?
한국에 무슨 일이 있냐. 한국 사람 너무 인수를 많이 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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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뭐 조만간은 얘기 못하겠지만 온라인 장터 오월 삼일날 개장합니다.
네.
스타워즈, 스타워즈 전문관으로. 스타워즈만 뿌립니다. 스타워즈만.
<laughs> 잠깐만.
정말 합니다. 정말. 저 마음 먹었습니다. 그거.
오, 오월.
저, 저 참여해야 되겠는데요?
예.
오월 삼십일?
오월 삼일.
오월이요?
내년, 내년?
아, 사월이구나.
내년이요?
아, 제가 영어를 헷갈려서.
메, 메이, May the Fourth잖아요.
사월. <laughs> 제가, 아, 이거 좀 잘라줘. 창피한 무식이 털어놨네요.
아, 어, 스타워즈면 May the Fourth니까 오월 사일이요?
사월입니까?
오월.
사월 오일입니까?
오월 사일. 잠깐만. 메이, 메이,
잠깐만.
미치겠다.
메, May the Fourth. May the Fourth니까
매일 사월입니까?
오, 오월, 오월.
오월이잖아, 오월. 오월 사일.
오월입니까?
메이가 오월이요.
오월, 제가 처음에 맞게 맞, 맞았, 맞았습니까?
오월 사일.
아, 맞아요. 그러면 그 중간에 잘라주세요.
이거, 이거 자르지 말아야겠다, 이거.
안 자르신대요? <laughs> 아우,
스타워즈 많은 사람이 해야죠. 네.
스타워즈.
스타워즈는 뭐
아, 진짜?
최고시죠?
아, 막, 그, 그걸 많이, 많이 없고, 왜냐면 너무 싸게 많이 팔아갖고,
지존, 지존.
그래도 많으시죠?
지금.
그래도 웬만한 사람보다 훨씬 많으세요.
그, 그 진짜.
어, 그쵸. 웬만한 사람보다 많으면 안 됩니다.
유씨에스 다 있잖아요.
웬만한 사람보다 많으면 저 자랑 안 합니다.
아, 역시.
오, 야.
<laughs> 브릭동네에서 네임드, 네임드.
네, 활동하시는.
네임드 해봐야 레고만 싸게 팔아야 돼요. <laughs> 아주 안 좋은 겁니다, 그거. 레고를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레고 굉장히 좋아했어요. 중학생쯤 되면 이제 별로 사실 장난감에 관심
그쵸. 예. 저희
그쵸, 그쵸.
없거든요.
아들도 이제 중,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벌써 안 해요, 레고. 예, 예.
그럼요.
음.
한동안 잊고 지내다가 인터넷 쇼핑하다가 노란 잠수함 트랜스포머 쓰리에도 나와요.
잠수함. 어, 그런 잠수함 있습니까?
네, 완전 똑같아요. 그거 하고 스타워즈. 그 당시에 제가 스타워즈
어.
스타워즈.
영화에 또 한창 빠져있을 때인데 <clears throat> 이것도 사실 지금 보니까 되게 비인기를 샀어요.
아. 뭐, 뭐였을까?
그것도 레벨즈에 잠깐 나왔던 기체인데 아나킨 기체인데 그 뭐지?
레벨즈.
여자하고 같이 쌍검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오피스,
아소카 말고 저기요.
아스카 말고 무슨, 무슨
베리스 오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무슨, 무슨, 무슨 디즈 무슨, 무슨 시스인데 무슨 아, 아디즈인가 디디 아디즈가 베디 아 아사즈 벤 아사즈
시스 시스 쪽 여자 아사즈 벤 벤트리스인가?
아, 배트리스.
벤티스인가 어 벤티스 벤티스 어.
예, 예.
아, 얼굴 이렇게 있고 보라색 이렇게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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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있고. 아, 그거 뭘까 기체가 모르겠네.
맞아요, 맞아요. 무슨 아주르 엔젤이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파란색하고 흰색 섞여 있는 거 요렇게 그 세모 같이 생겨 있는 조립 만족도가 너무 높아갖고 브릭동네로
와, 너무 좋았구나.
음.
어.
바로 들어갔는데 거기도 지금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가 삼천 명대, 지금 삼만 명 넘잖아요.
아, 음.
야, 초창기네요 진짜.
예, 그 정도 삼천 명대 정도에 들어가가지고 아무튼 그때부터 뭐 그냥 가끔 현타 올 정도로 계속 샀죠.
제일 애착이 가는 레고 세트가 있다면?
바라쿠다요.
아, 그쵸. 너무 좋아하더라고, 저거 사고.
아.
아, 저 옛날에도 그러니까 해적 좋아했어요. 해적하고 캐슬하고 생일 때마다 하나씩 정도?
우와, 잘 살았다.
음.
아,
사실 워너비는 비룡성인데 너무 비싸가지고.
아. 네.
그거 한번 해야겠다.
뭐야?
이상형 월드, 월드컵 같은 거.
<laughs>
뭐, 저, 맞아. 최종에 뭐가 나올까?
레고 월드컵이요?
어,
음, 나중에 비룡성하고 바라쿠다하고 붙겠네요 이제.
<laughs> 재밌겠네.
어, 아, 와이프랑 붙겠죠? 바라쿠다랑.
그럼 와이프죠, 당연히.
<laughs> 오.
<laughs> 바라쿠다를 어디? <laughs>
가장 비싸게 산 레고 제품은?
저는 반지의 제왕이죠, 당연히.
반지의 뭐 어떤 거?
어.
헬름 협곡 같은 거는 지금 세 개까지 샀었고요.
야, 그렇습니까?
물론 벌크 하나 포함해가지고.
예전에 나한테 살 때 하나밖에 없다고 구라쳤네.
어, 그때는 하나요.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그럼요.
지인한테는 하나라더니 그런 못된 것만 배워갖고.
누구한테 배웠을까?
<laughs> 그렇습니까?
그러게요. 그것도 사실 뭐 괴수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 제- 그래도 제 나름대로 그 레고 가장 비싼 시기에 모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루카이 같은 거는 이제 한 백오십 개 정도.
음. 와, 우루카이 비싼데.
와, 우루카이 비싼데 만 천 원 정도 하지 않습니까, 그거?
음.
그때 당시 예, 검이 만천 원 뭐, 예, 검방, 검방, 검방패 우루카이가 한 그 정도 됐던 것 같고, 뭐
거미? 아,
음.
싸면은 한 만 원 정도에도 구했던 것 같고.
이게 뭐 저는 사실은 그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막 얼굴에 이렇게 손자국 있는 애 걔네가 더
아, 네네네.
음.
비싸다면서요?
그게 조금 더 비싸죠.
아, 그렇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몰랐는데.
네. 그게 한 제품에 딱 셋 그 건방 손바닥 찍혀 있는 게 건방이 두 개씩 들어있어요. 아, 방패하고 그리고 머리 헤드.
아, 음. 그 구사오공에 들어있는 거 아니죠, 그거는?
음.
그거 배틀팩처럼 성, 성 일부만 있는 그거, 아, 거기 들어있는, 아, 구사칠일입니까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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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사칠일. 네.
거기 들어있는 거 아니, 아니죠, 그거.
구사칠일에 안 들어있죠. 구사칠일엔 대신에 로안 궁수가 들어있죠. 로안 궁수도 상당히 비쌉니다.
아, 아,
네, 물론 다른 것도 비싸지만, 예.
음.
그래서 궁수만 모으려면은 딱 그 한 제품에 딱 하나 들어있어요.
음.
어휴.
그거는 반지의 제왕은 너무 비쌌어요. 우리나라 출시될 때부터.
그런가요? 저는 그때는 안 했었으니까.
그거 비쌌습니다. 그 성 제가 예전에 아람님한테 열 개인가 판 거 있잖아요. 그거 자체가 원래 제가 살 때도 사만 오천 원인가 주고 샀었어요.
네네네. 어.
음.
예, 예.
그리고 지-
그거는 되게 비싸더라고요, 지금.
근데 지금
비싸고 떼샷이 이쁘니까 많이 사야 되니까.
그쵸. 그리고 로안 기병 같은 거- 경우는 진짜 사만 원까지 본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건 좀 그런 거는 안 해야죠, 사실은. 그런 거는
비싸다.
워낙
떼샤들을 할 만한 제품이 아닙니다, 그런 거.
근데 그 반지의 제왕을 일단 시- 좋아하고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그 장면을 보통 제일 많이 하시는 것들이 이제 두 개의 탑에서
그치.
음.
헬름 협곡 전투.
아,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예수 예수.
갑자기 궁금한, 그거 오르산크탑 얼마입니까, 지금? <laughs> 저 있는데, 지금 아직?
저도 하나 있는데 사실 모르겠어요, 시세 그거는 찾아보질 않아서.
예. 정말 레고가 이렇게 저희가 오른 것만 얘기하죠. 와, 쓰레기 같은 제품 엄청 많습니다, 사실.
아, 그럼요.
예. 그거 아까 성병 말한 거 구사칠일? 그거 오르는데 오르산크탑 가격 없는 거 보면 정말 황당합니다, 정말.
네네네.
만 번대인데 나름대로.
그쵸.
예.
오르상크레탑 괜찮은데 만들어 놓으면 예뻐요.
음.
아, 그거 너무 검해요, 근데 그게.
그렇긴 한데 원래 탑 자체가 그러니까
음.
음.
저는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거 두 개의 탑이고 뒤에 비었다고 두 개, 네 개 사는 사람 많습니다, 그거.
예, 맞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지금 브릭 동네에서도 뭐 이렇게 뭐 에이비씨디 뭐 이렇게 조 나눠가지고 뭐 창작하는데
아, 그런 거 하는구나.
어.
거기서도 제가 그거 하나 봤어요. 미나스티리스 어떤 분이 만들어가지고 그 반응이 좋더라고요.
음, 저 그런 거 저희는 모릅니다. 저희는 그런 거 모릅니다.
음.
아, 아, 그 반지의 제왕이 되게 아쉬웠던 게 딱 그런 이 편은 이 편까지는 잘 나오다가 이제 인기가 없어서 그런지 삼 편에 이제 중요한 곤도르 군이 안 나왔어요.
음, 빠졌구나.
아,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사람들의 열망이 커가지고 그래서 이제 중재로 이제 나와서 그 많이 모으는, 모으는 사람도 많고 그랬거든요.
아,
욕구 충족이 안 되니까.
어. 마지막으로 브릭티비에 바라는 점은?
가늘고 길게?
아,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